안녕하세요. 별별 디자인입니다. 첫 강의는 VMD 포트폴리오 구성 중 쇼윈도 작업에 필요한 조명 효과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본적인 조명 형태인 매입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입등 효과는 핀라이트, 샹들리에와 같은 다른 형태의 조명을 표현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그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럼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작업 중인 쇼윈도 파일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조명을 만들어줄 새로운 레이어를 레이어 창에 하나 추가해주세요. 그 다음 좌측 toolbox에서 원형 선택 툴을 선택하고 자신이 원하는 조명의 위치에 이렇게 영역을 잡아주세요. 영역을 잡을 때에는 조금 크게 잡아주시면 추후에 사이즈 조절이 용이합니다. 그 후 자신이 원하는 조명 색깔을 사용하여 영역 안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매입등의 형태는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색을 채워줄 때 Alt와 Delete를 누르면 컬러 팔레트에서의 전경색을, 그리고 컨트롤과 Delete를 누르면 컬러 팔레트에서의 배경색을 사용하여 영역 안을 쉽게 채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이 다 채워지면 컨트롤과 알파벳 D를 눌러 선, 선택된 영역을 풀어주세요. 그럼 이제는 빛이 퍼져나가는 효과를 넣을 차례입니다. 우리가 매입등을 만들어 놓은 레이어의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레이어 스타일이라는 창이 활성화됩니다. 많은 스타일 중 우리는 Outer Glow라는 스타일을 사용할 거고요. Outer Glow를 선택하게 되면 우측에 Outer Glow에 해당되는 속성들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스프레드와 사이즈만 조절하면 빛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스프레드는 빛이 번지는 정도, 그리고 사이즈는 빛이 번지는 크기를 의미합니다. 저는 스프레드를 칠, 사이즈는 백으로 조절하였습니다. 이 수치는 자신의 작업에 맞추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리뷰에 체크가 되어 있다면 이렇게 자신이 작업 중인 스타일의 속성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절이 완료가 되면 오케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매, 매입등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과 알파벳 T를 눌러 자신이 원하는 매입등의 사이즈로 사이즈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하나의 매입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매입등을 드래그하여서 우측에서 두 번째 레이어에 우측에서 두 번째 아이콘에 갖다 주게 되면 이렇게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복사한 매입등을 위치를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잡는 과정 중에 매입등을 등간격, 동일한 간격으로 설치되게끔 연출하고 싶다면 매입등 레이어를 모두 선택한 다음 위의 속성 중 정렬 기능 중에서 가장 우측에서 두 번째 아이콘을 선택을 하게 되면 등간격으로 벌어지는 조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쇼윈도에서 가장 기본적인 매입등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매입등을 이용한 핀라이트 조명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